꼬마 할머니의 비밀. 나이가 팔십사 세인 파파 할머니, 에라바바 선생님이 나타났습니다. 어머, 우와!
어머, 연두빛 체크무늬 원피스를 입으셨네.
여러분, 사람은 옷에 따라 젊어 보이기도 하고 나이 들어 보이기도 한다고 자주 말했지요. 어떤 옷을 입어야 젊어 보이는지 이야기할게요.
효코르 할머니도 연필을 꽉 쥐고 선생님을 쳐다보았습니다.
젊어 보일 수 있다고?
우리 모두 차 한 잔씩 할까요?
네,
네, 좋아요.
네.
네.
효코르 씨, 여기.
어?
효코르 할머니, 에라바바 선생님 집으로 가다.
조용한 주택가네. 여긴가?
효코르 씨, 당신한테만 들려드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특별한 이야기니까 내일 오후 저희 집으로 오세요.
여긴가 보네. 쪽지에 쓰인 대로군. 어? 주사다리네. 안으로 들어오시도록. 그렇다면 올라오라는 소리네. 아, 아 힘들어. 도대체 뭐 하는 거야?
효코르 할머니는 겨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아, 아.
어서 오세요, 효코르 씨. 역시 내 생각대로예요. 효코르 씨라면 여기까지 꼭 올 거라고 믿었지요.
이야, 이렇게 멋질 수가. 기묘한 물건이 가득 차 있네.
사흘 동안 효코르 씨를 찬찬히 살펴보았어요. 제자로 삼아도 될지. 내 제자가 되어줄래요?
어머, 그렇게 하겠어요.
그러면 비밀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잘 보세요. 오늘 제가 젊어 보이나요?
아니요, 젊어 보이지 않네요.
이쪽으로 와봐요. 내가 비밀 이야기를 해줄게요.
어머나, 웨딩드레스인가?
좀 만져봐요.
어머나, 신기하네. 이게 뭐예요?
젊어지는 옷이랍니다.
선생님은 엄청난 옷을 발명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갖가지 실을 꼬아보고 천을 짜보고 염료를 섞어보고 마침내 특별한 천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 혹시 어제는 이것을 입으셨다는?
그렇지요. 무려 열 벌이나 입었다네요. 당연히 젊어 보일 수밖에요.
효코르 할머니도 이 옷을 입고 젊어지실 수 있을까요? 친구들에게 이 옷이 생긴다면 누구한테 선물하고 싶어요?